현대인들에게 커피는 단순한 음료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씁쓸하고 고소한 향기는 아침 출근길에 힘을 주고 어려운 말을 꺼내야 하는 순간에 대화의 매개체가 되기도 한다. 이런 커피의 매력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이 붉은 열매가 여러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 좋아하면 알고 싶어지는 것이 사람 마음이라 나는 오늘 커피에 대해 조금 더 심도 있게 살펴보고자 한다. 이 글을 마치고 난 후에 아메리카노를 사러 카페로 달려가고 있을 나를 상상해본다. 커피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메뉴 아메리카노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살펴보자. 아메리카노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엄청 간단하다.
시간에 맞춰. 딱 맞추면 떨어져.
1. 생두를 수입해온다. 2. 생두의 특성에 맞게 볶는다. 3. 볶은 콩을 갈아낸다. 4. 바스켓에 담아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한다. 5. 추출한 에스프레소의 비율에 맞춰서 물과 얼음을 섞는다. 1. 생두를 수입해온다. 처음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커피콩을 수입해오는 절차이다. 원재료가 좋아야 좋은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모든 농산품이 그렇듯 구하기 힘든 원재료일수록 가격이 비싸다. 인스턴트 커피에 들어가는 생두와 원두 커피에 들어가는 생두는 차이가 있다. 인스턴트 커피는 저지대에서 쉽게 대량으로 재배할 수 있는 로부스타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 반면 커피숍에서 우리가 마시는 커피는 일반적으로 고지대에서 생산하는 품종들, 예가체프, 수프리모 등등을 사용한다. 용어는 복잡하지만 저런 이름보다는 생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에 가면 이 원두는 꽃 향기가 나고 시트러스한 풍미가 나고 등등의 설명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저런 특징을 생두를 고를 때부터 생각해야 한다. 커피숍에서 사용하는 원두의 가격은 대략 킬로그램당 2만원에서 4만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메가커피나 저가형 커피숍일수록 저렴한 생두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 생두 중에 가장 명품은 파나마 게이샤인데 일반적인 가격은 킬로그램당 40만원 정도로 매우 비싸고 경매에서도 구하기 어렵다. 이번 연도 파나마 게이샤 중에서 제일 비싼 것은 킬로그램당 400만원까지도 했었다. 파나마 게이샤 말고도 브라질 게이샤 등으로 대체품을 사용할 수 있다. 만약 게이샤 커피를 취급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커피를 좀 아는 집일 것이다.
2단계 생두의 특성에 맞게 볶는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검은빛의 원두는 생두가 볶아진 형태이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많이 볶을수록 검은빛을 띠며 살짝 볶을수록 옅은 빛을 띈다. 많이 볶은 상태를 강배전, 조금 볶은 상태를 약배전이라고 부르는데 강배전일수록 쓴맛과 탄맛이 많이 난다. 약배전은 일반적으로 산미, 고유의 향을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한다. 한국인들의 입맛에 가장 잘 맞는 것은 딱 중간으로 볶은 형태이다. 그 이유는 너무 산미가 강하거나 너무 쓴맛이 나는 것을 한국인들은 싫어한다. 달콤한 맛과 씁쓸한 맛의 중간, 예를 들면 다크 초콜릿 맛의 단계를 가장 선호하는 특징이 있다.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좋은 원두는 개성이 강하고 그 고유의 맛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약배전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다. 반면 스타벅스와 같은 대형 프랜차이즈에서는 일관성 있는 맛을 만들기 위해 강배전을 사용한다. 스타벅스에서 아메리카노를 먹어보면 아주 탄맛이 강하게 난다. 강배전으로 하게 되면 아메리카노에서는 개성이 없지만 라떼, 캐러멜 마키아토 등과 같이 사용될 때 커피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 바리스타들은 생두의 이런 미묘한 특성까지 고려해서 로스팅 정도를 정한다. 장인 정신이 있는 개인 커피숍에서는 소형 로스팅 기계까지 갖추고 있는 경우도 있다. 3단계 볶은 콩을 갈아낸다. 커피 원두는 왜 갈아야 할까? 우리가 잘 먹는 보리차나 녹차 같은 것은 뜨거운 물에 넣어두면 고소한 맛이 우러나온다. 하지만 커피콩은 갑옷처럼 단단한 껍데기를 가지고 있어서 물에 오래 담가두어도 아무것도 우러나오지 않는다. 이것이 커피콩의 장점이다. 그라인딩을 하지 않은 상태의 콩은 약 15일에서 30일 정도 맛을 유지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에스프레소 원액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라인딩을 통해 파우더로 만들어야 한다. 단단한 껍질을 깨야만 맛있는 커피를 우려낼 수 있다. 커피 가게에 들리면 풍겨지는 고소한 풍미는 커피가 갈라질 때 나오는 기름향과 어우러지는 것이다.
말릴 뻔했어.
예를 들면 참기름 가게에 지나갈 때 고소한 향이 나는 것과 같은 원리이다. 얼마나 갈아내야 하는지는 바리스타가 결정하지만 일반적인 양은 18g에서 20g 내외이다.
일단은 이게 한 달이면은 돈을 나도 쌤이랑 한 거 미니쌤이랑 유진쌤을 대접해서
일반적으로 그라인더는 무게를 측정하지 않고 정해진 시간을 기준으로 원두를 분쇄한다.
게이샤.
그렇기 때문에 분쇄되는 양이 일정하지 못하다. 따라서 바리스타들은 장비를 가동하기 전에 그라인더의 세팅을 맞춰야 한다. 그라인더는 메저, 미토스원, 말코닉과 같은 장비가 있는데 미토스원이 있으면 고급 장비를 사용하는 집이다.
그라인더는 크게 conical bur와 flat bur로 나눌 수 있다. 용어가 어려운데 conical은 원뿔이라는 뜻이고 회오리 치는 모양으로 원두가 균일하지 않게 갈라진다. 일반적으로 향미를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한다. 반면 플랫은 평평한 균일한의 뜻을 가지고 있고 균일하게 갈아진다는 뜻이다. Flat bur는 일반적으로 단맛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한다. Flat bur의 대표 그라인더는 말코닉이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이 반영되어 있다. 4단계 바스켓에 담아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한다. 추출하는 장면이야말로 커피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다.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갈색빛 액체가 흘러나오는 모습을 보면 정말 경이로움이 느껴진다. 스타벅스 창업자 하월드 슐츠도 이 장면에 반해 스타벅스를 창업했다고 한다. 추출을 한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쥐어짠다는 것이다. 하지만 커피 머신에는 쥐어짜는 형상이 보이지 않는다. 쥐어짜는 기능을 하는 것이 압력을 높이는 것이다. 서서히 압력을 높여서 최대 9바 정도까지 올렸을 때 강하게 에스프레소가 추출되어 나온다. 고급 에스프레소 머신은 이 압력을 조금 더 세련되게 조작할 수 있는 장치도 달려있다. 마치 고급 스포츠카의 기어 변속을 하는 모습과 유사하다. 대표적인 에스프레소 머신은 2천만원대 라마르조꼬 EP, 클레이어 LP, 1000만원대 델라꼬르테 XT, 오사와 58mm, 썬네모, 고급형은 시메와 로케 등이 있다. 일반적인 에스프레소 추출비는 1대2 이다. 예를 들어 파우더 20g을 사용하였다면 추출한 에스프레소의 양은 40g이 된다. 하지만 얼마나 맛있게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따라서 바리스타들은 물과 커피 파우더가 가장 고르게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시간과 압력을 고려한다. 어떤 사람들은 9바보다 6에서 7바 정도에서 천천히 추출할 때 최적의 맛이 나온다고 생각하기도 한다. 결국 맛있는 커피는 장인 정신이 있는 바리스타의 손에 담겨 있는 것이다. 5단계 에스프레소와 물을 섞는다. 에스프레소가 추출되는 과정을 보면 물과 커피 파우더가 섞이는 과정이 있다. 이 과정에서부터 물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생각해야 한다. 정수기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역의 특성, 기후 조건 등에 따라서 물맛이 변할 수 있다. 에비앙이랑 삼다수의 물은 오묘하게 다르다.
물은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재료로 와인, 빵 등에서 다른 맛이 생기는 아주 결정적인 요소이다. 명장은 빵을 만들 때 실제로 에비앙을 사용하기도 한다. 커피 맛집에 가면 매일마다 물의 산도를 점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요소까지 점검한다면 진정한 커피 맛집일 것이다. 그리고 아메리카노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물이다. 통상적인 에스프레소와 물의 비율은 1대 8이며 에스프레소가 40g이라면 물은 320g이 들어가야 한다. 메가커피나 이디야 커피에 가면 사실 물보다 얼음이 더 많다. 1번부터 5번의 과정을 거치면서 드디어 손님에게 내놓을 수 있는 맛있는 아메리카노 한 잔이 완성된다. 1단계부터 5단계를 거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6단계가 남아있다. 6단계, 맛있게 마시기. 커피는 향기 50, 맛 50이기 때문에 마실 때 향기까지 음미하는 것이 좋다. 향기가 가장 맛있게 퍼지는 순간은 체온과 가장 유사한 온도, 30도 정도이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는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사실 커피의 본연의 맛을 느끼기에 최적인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미각은 생각보다 예민하지 않다. 소믈리에처럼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것이 아니라면 분위기 50, 맛 50이 맞을 것이다. 누구와 어디서 무슨 이야기를 하며 그 커피를 마셨는지가 내가 그 커피를 좋아하게 만들 수도 있고 싫어하게 만들 수도 있다. 결론적으로 맛있는 커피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마시는 커피이다.